자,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페페 관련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 모금액은 육백만 달러 돌파했고 삼십 단계 중에 팔 단계 진행 중, 그리고 구 단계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구 단계가 되면 다시 한번 가격이 상승합니다. 자, 그리고 제 저번 영상에서 비트코인 페페의 상장 가격과 상장 거래소 정보들을 알려드렸었는데 혹시나 아직까지 이 정보를 받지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비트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 정보 알려드릴 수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제가 presale 영상을 찍을 때마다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말씀을 드릴 얘기는 상장가 관련 이야기입니다. 상장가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어떠한 프로젝트는 토큰 판매 가격보다 상장가를 낮춰서 상장을 합니다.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 내가 투자하자마자 손실을 보게 되는 건데 당연히 그런 프로젝트는 투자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상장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반면에 또 어떠한 프로젝트들은 상장가가 판매가 대비해서 열 배, 백 배 이상 뻥튀기 되어서 상장되는 경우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면 A라는 presale에 내가 투자를 했어요. 만 원 투자했습니다. 이런 정보가 없었다. 그런데 뚜껑을 열고 보니까 백 배네 구십구만 원을 벌게 됐어요. 그런데 이 정보를 내가 알고 있었다면 만 원이 아니라 십만 원, 백만 원 투자했겠죠. 구백구십만 원, 구천구백만 원 벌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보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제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presale 프로젝트들 중에서 상장가를 판매가 대비 백 배 이상 이미 거래소랑 계약을 맺은 프로젝트들이 존재, 여럿 존재합니다. 제가 영상에서 어떤 프로젝트고 얼마를 벌 수 있고 이거를 다 공개하고 싶지만 재단이 오피셜하게 발표하고 있지 않은 정보들을 제가 퍼블릭한 영상에 투명하게 이야기하기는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개인적으로 저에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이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 페페의 탄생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et in, loser. America needs you. I've been looking for you for a long time, Pepe. I need you. You're a fucking loser, but I see something in you. Potential. You have great meme power within you, Frog, and we need it to make Bitcoin the home of the meme coins. Will you accept?
Trump, give me the pump.
No! What have I done? I've killed Pepe.
Nobody can kill Pepe. Here we go. Money talk.
Here comes the money. Doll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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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llar. Ching, ching, bling, bling, cut the chatter. You ain't talking money, then you're talking no matter. Ching, ching, bling, bling.
Pepe, you are a legend.
Dollar, can a damn soul stop it?
자, 비트코인 페페의 탄생을 함께 봤습니다. 뭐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박사는 도널드 트럼프를 형상화하고 있죠. 목소리도 그렇고 뭐 외형도 그렇고요. 전체적인 스토리는 캡틴 아메리카의 스토리를 차용했습니다. 입고 있는 미국 반주도 그렇고요. 뭐 트럼프의 대사 America needs you라고 데리고 가서 슈퍼 솔저 혈청이 아니라 비트코인 혈청을 맞음으로써 찐따 같은 페페가 이렇게 강력한 비트코인 페페로 재탄생했다라고 뭐 스토리가 그려져 있습니다. 뭐 그건 그렇고 몇 가지 이야기를 더 해보자면 최근에 presale 밈코인들의 트렌드가 블록체인, 뭐 어떤 기술력을 강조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많습니다. 비트코인 페페도 그래요. 밈 layer 투, 뭐 피이피 이십 표준, 뭐 솔라나, 비트코인 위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펀더멘탈을 강조하고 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투자자들을 현혹하기 위한 장치임에 불과합니다. 밈코인은 어쨌거나 밈코인이에요. 이런 기술이 있는 프로젝트들을 구사하는 재단 같은 경우는요, 알트코인으로 개발을 해서 알트코인 재단을 만들어서 버는 게 돈을 훨씬 많이 벌지 이 기술력이 있다면 밈코인 가지고 이러지 않거든요. 이거는 현혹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될 것은 보상 체계가 얼마나 잡혀있는 프로젝트인가가 집중을 해야 된다. 그리고 상장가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내가 이 코인으로 돈을 벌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판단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자자를 현혹하는 이런 장치들에 대해서는 무시를 하고 보상 체계를 따져보면서 상장가를 따져보면서 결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백 배 이상 벌 수 있는 프로젝트들에 대한 정보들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돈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